누구세요?
아, 예, 다름이 아니고 제가 뭐 좀 말씀드리러 왔습니다. 예, 문 좀 열어주십시오.
안 삽니다.
예?
뭐야? 또 일단 일단 들어.
네.
누구세요?
아니, 여기 핑계고, 여기 뭐 방송국 그거 아닙니까? 뭐.
핑계고는 맞아요.
아, 예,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인터넷 보고 찾아왔습니다. 문 좀 열어주십시오. 드릴 말씀 있습니다.
아, 일단 얘기할까요?
아, 그럴까요?
네. 이거.
응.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그 핑계고 그 제작진.
아, 네, 맞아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일단 들어와서 얘기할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아차. 차.
아, 저희 밖에 실내화 신고 들어오세요.
아, 예, 실례. 아, 예. 아, 여기 있습니까? 아, 실례.
아, 그,
아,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제 신발이어가지고.
실내화로.
아, 예, 죄송합니다. 자, 이야, 여기구나. 우와.
저 일단 뭐 여기 안에서
일단
아, 예, 알겠습니다.
잠깐.
아, 예. 아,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 고맙습니다. 아, 이거 뭐죠? 아, 혹시 뭐 따뜻한 거 없습니까? 제가 찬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아,
예, 아까 저분이 또 눈치 없이 또 따뜻한 걸 주시면 좋았을 걸. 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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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혹시 그 따뜻한 음료수 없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자, 이렇게 눈치가 없습니다. 예. 아, 드십시오, 이거 뭐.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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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건 아니지만.
아, 감사합니다. 네네.
아, 근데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 예, 예. 제가 다름이 아니고 유튜브라는 걸 한번 해보면 또 어떨까 해가지고 제가 좀 돈도 벌고 싶고, 그리고 유튜브를 하면 또 유명해진다고 해가지고 제가 도연 씨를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예.
아, 도연 씨가.
아, 있습니다. 제가 조금 예전에 좀 잠깐 만났던 또 걸프렌드라고 하나.
어.
아, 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맛있.
뭘 하고 싶으세요?
그 남들이 하는 거 다 하고 싶습니다. 뭐 그 먹방이라고 하는 그 막 먹는 거, 일단은 먹는 거는 뭐 일단은 예
아, 아,
오.
자신 있고.
아, 먹방 그럼 좀 많이 드실 수 있으세요?
아니요, 딱 한 끼만 먹습니다. 예, 딱 1인분만 해서.
아,
아,
예.
아, 네.
아,
상의해가지고 연락을 한번.
아, 예. 그 다음 주나 뭐 다다음 주로 해야 됩니까?
아, 네, 제가 연락드릴게요.
네. 시간이 언제가 괜찮으세요?
아, 저는 뭐 월요일부터 뭐 일요일까지 다 됩니다. 아직 하는 일이 없어가지고 새벽에도 가능하고, 예, 저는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예, 저는 뭐 열정 하나면은 뭐 1등입니다.
아,
예. 그래가지고 일단
전화번호는
아, 전화번호요. 아, 집 전화인데 괜찮겠어요?
그럼 외출해 계실 때는 연락이 안 되겠네요.
아, 예, 아직 예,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찍어주시면.
핸드폰.
예. 그리고 또 이건 좀 예민한 부분이긴 한데 그 돈은 이게 월급제입니까? 아니면은 뭐 일당입니까? 예, 이게 좀 예민한 부분인데 저도 이게 원래 또 그 매니저랑 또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또 아, 그런 게 또 없어가지고
아, 매니저가 있어요? 아,
오, 아, 아.
내가 지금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이제 돈 문제는 또 매니저가 얘기한다 그랬는데 전 매니저가 없어가지고 한번 제가 조심스럽게 쓱 던져봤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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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튜브 자체가 일단 올려봐야 수익이 나오는지를 알 수 있어서.
아, 예, 예. 아, 예.
네.
그럼 일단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괜찮으신 거죠?
괜찮으시,
아, 예, 예. 예. 가도 되겠습니까?
네.
예. 이거는 가져와도 됩니까?
네, 드시라고 준비한 거라서.
예.
네네네, 가져가셔도 돼요, 가져가세요.
네네네네네. 음. 가방,
아, 예.
들어가세요.
아, 차가운 건 잘 안 드신다고.
아, 마시고도 가.
아, 이것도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바깥에 내려놔가지고.
아, 따뜻하게 해서 드실 거구나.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세요.
가겠습니다. 이럴 때는 숨구멍을 한번 이렇게 한 세 군데만 딱 넣어주고,
오, 오,
그리고 여기서 여기로 빼주면 됩니다.
되게 똑똑하시다.
오. 오.
오.